하늘편지 읽어주는 호국원 고 김원환님, 고 김명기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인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어머니 음성. 큰애야. 어머니 목소리가 은은하게 들린다. 파란 가을 하늘 뭉게구름 위에 잔잔한 음성 앉아있고 너만 믿는다 부탁하시던 어머님 말씀 아직도 귓속에 여울물로 돌고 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뒤란빈 장독에서 꺼내주신 금반지를 만져본다. 행복농원. 전나무 몸통에 매달린 농원 간판 바람에 춤춘다. 오미자 구지뽕 열매 굵은 숨소리 뿜으며 붉게 익어가고 농원 둘레길 따라 대추나무, 감나무 가지도 하늘 향해 팔 벌리며 붉은 빛으로 물들고 있다. 봄, 여름, 가을 아버지 함께 물 주고 풀 매고 나뭇가지 자르던 노래 부르던 농원. 대추나무 아래 낡은 꽃무늬 의자에 고양이 한 마리 가을 햇살에 눈 비비며 기지개를 켠다.
일동 묵념. 바로 국가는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